안녕하세요. NIB 초대석 김가은입니다. 인디언 속담에요. 노인 한 분이 돌아가시면 도서관 하나가 사라지는 것과 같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 그만큼 노인은 많은 지혜와 이야기를 지닌 중요한 존재인데요. 네, 오늘 NIB 초대석에서는 특별한 손님 모시고 인생 후반을 꽃피우는 노인 일자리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미추홀 노인인력개발센터 김태화 센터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센터장님 이렇게 만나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네, NIB 초대석 시청자분들과 또 우리 미추홀 노인인력개발센터를 사랑해주시는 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미추홀 노인인력개발센터 김태화 센터장입니다. 오늘 이렇게 남인천 방송국 NIB 초대석을 통해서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드릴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네, 미추홀 노인인력개발센터는 어떤 곳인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저희 미추홀 노인인력개발센터는 인천 미추홀구에 사시는 어르신들에게 건강하고 보다 활기찬 노년을 보내실 수 있도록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을 지원하는 전문 기관입니다. 저희 센터는 주로 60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그들의 능력과 적성에 맞는 일자리를 제공함으로써 자존감과 사회적 역할을 강화하고 어르신들이 스스로 성장하고 자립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저희는 단순한 일자리 제공을 넘어서 어르신들이 스스로 주체가 되고 사회에 적극적으로 기여하고 자아를 실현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네, 사는 동안 배우고 또 나누며 성장한다는 말처럼 시니어의 진정한 힘을 발휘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움을 주시는 거군요.
네.
네, 그리고 기쁜 소식이 또 있었습니다. 네, 지난 9월에 열린 2023년 실적 노인 일자리 및 노인사회활동 지원사업 전국평가대회에서 최우수상을 또 수상하셨어요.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상소감 한 말씀 또 들어봐야겠죠?
네, 이번 2023년 노인 일자리 및 노인 사회활동 지원사업 전국 평가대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게 되어 정말 영광입니다.
이번 수상은 저희 미추홀 노인인력개발센터가 어르신들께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하고 그분들이 삶에서 성취감을 느끼도록 도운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이 상은 센터의 직원들, 그다음에 참여해 주신 어르신들, 그리고 지역사회 모든 분들의 협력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앞으로도 어르신들이 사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더 많은 일자리와 사회활동을 발굴하고 고령화 사회의 든든한 일원으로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이런 좋은 결과가 있기까지 센터장님의 노력이 상당했을 것 같은데요. 센터장님께서 노인인력개발센터를 이끄는 철칙, 신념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미추홀 노인 인력개발센터를 이끄는 데 있어서 저희 철칙과 신념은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요. 첫째는 어르신 중심의 가치 실현입니다. 어르신 한 분 한 분의 경험과 능력을 존중하고 그분들이 자부심을 느끼며 사회에 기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단순한 일자리 제공을 넘어서 어르신들이 사회의 중요한 일원으로서 존중받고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저희의 최우선 과제이고요.
네.
둘째는 지속 가능성과 혁신을 통한 복지 모델 확립입니다. 시대의 변화와 함께 환경보호, 디지털화 등 새로운 영역에서 어르신들이 기여할 수 있는 기회를 꾸준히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역사회와의 연대입니다. 지역의 기업과 기관들과 긴밀한 협력관계를 통해서 어르신들께서 다양한 일자리와 활동 기회를 제공하고 있고요. 이는 어르신들뿐만이 아니라 지역사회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러한 철칙과 신념 아래 어르신들께서 삶에서 의미를 찾고 사회의 든든한 일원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이렇게 어르신들이 인생 후반을 다시 꽃피울 수 있도록 앞으로도 지속적인 지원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현재 미추홀 노인인력개발센터에서 운영 중인 대표적인 사업은 무엇인가요?
네, 스마트 기억 이음과 같이 디지털 기술을 접목한 프로그램이나 또 녹색 사업단을 통한 환경보호 활동은 어르신들에게 자긍심을 심어주고 있고요. 사회에 의미 있는 기여를 할 수 있는 사업단들인데 어르신들의 경우 스마트 기기를 다루는 것이 서툴어요.
그래서 최근 스마트 기억 이음 사업을 통해서 1대1 맞춤 교육을 실시하였는데 3개월에 거쳐서 교육을 받으시고 처음으로 손주들과 이제 카톡으로 소통을 했다고 좋아하셨고요. 또 제일 좋은 거는 그 햄버거를 직접 주문해서 드셨다라고 자랑을 또 하셨습니다.
네.
네.
네, 정말 무척 기쁘셨을 것 같습니다. 사실 디지털 시대가 되면서 많은 어려움이 또 많았을 텐데 또 스마트 기억이음은 앞으로도 우리 많은 분들에게 필요한 사업이지 않나 싶습니다.
네.
네, 2024년 올해를 되돌아본다면 어떤 성과가 있었나요?
저희 2024년은 저희 미추홀 노인인력개발센터에 있어서 많은 일을 한 그 해였습니다.
네.
먼저 올해는 약 5,251명의 어르신들이 다양한 일자리에 참여하면서 활발히 활동을 하셨고요. 이처럼 많은 분이 일자리와 사회활동에 참여하신 것은 저희 센터가 제공하는 일자리가 어르신들의 삶에 큰 도움이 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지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올해는 새로운 일자리와 프로그램을 통해서 다양한 성과를 이뤄낸 해이기도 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시니어 사용성 평가단과 또 시니어 폐비닐 수거 사업단 같은 인천형 특화 사업들이 성공적으로 운영되어 지역사회와 환경보호에 기여할 수 있었습니다.
네.
특히 인천 최초로 어르신과 청년이 함께 운영하시는 그 시니어 편의점은 세대 간 협력을 통해서 큰 호응을 얻었고요.
네.
네, 어르신들에게 새로운 일자리 모델을 제시해 드릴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네.
네, 이 외에도 기존 사업들도 눈에 띄는 성과를 올렸습니다. 특히 미추홀 실버센터는 미추홀 1인 가구, 미추홀구에 사시는 1인 가구, 네, 3,300의 가구를 대상으로 해서 고독사 예방을 목표로 어르신들이 서로 정기적으로 안부를 확인하고 또 상담을 통해서 정신적인 안정을 찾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네. 네.
네, 특히 어르신들이 서로 그 대화를 나누면서 네, 사회적 소외감에서 벗어나고 심리적인 안정감을 네, 찾는 그런 프로그램이기도 했습니다. 네, 이는 어르신들이 단순히 도움을 받는 그 수혜자 역할을 넘어서 네, 본인도 사회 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는 주체적 자존감을 느끼게 해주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또한 어르신들께서 또 이렇게 소속감까지 심어줄 수 있었을 거라 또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올해 사업에 참가하신 분들의 연령대가 궁금한데요. 주로 어떻게 되나요?
네, 저희 미추홀 노인인력개발센터 사업에 참가하시는 그 연령대는 대부분 60대에서 70대, 네, 80대 이렇게 이제 이용들을 하고 계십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다만 이제 일자리 그 특성에 따라서 연령대가 조금씩 달라지는데요.
네. 네.
공익형 사업에 이제 일하시는 분들은 70대, 80대 분들이 하고 계시고, 그다음에 시장형과 사회서비스형에는 60대 분들이 많이 참여하고 계십니다.
네. 아, 네.
네, 특히 이번에는 나이가 숫자에 비례해서 98세 어르신이 공익형 사업에 참여하신 사례도 있습니다.
불과하다고 하죠. 네. 그렇군요. 아, 네. 98세 어르신도 참여가 가능하군요.
네.
개개인의 적성에 맞춘 맞춤형 일자리 제공이라고 하셨는데, 그만큼 시니어분들이 일을 통해서 얻는 만족감이나 혹은 성취감도 정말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떤가요?
네. 건강하시면 아무리 나이가 많으셔도 일자리에 참여하실 수 있고, 저희는 어르신 개개인 적성에 맞춘 맞춤형 일자리 제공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어르신들께서는 일자리에서 단순히 경제적 혜택뿐만 아니라 삶의 활력과 또 자존감을 되찾는 중요한 경험을 하십니다. 일하면서 본인의 경험과 능력을 발휘해서 지역사회에 기여할 수 있다는 사실에 큰 자부심을 느끼고 계십니다. 특히 저희 미추홀 노인인력개발센터에서 운영하는 카페지 브라운이나 쿠키즈와 같은 사업은 어르신들이 본인이 만든 제품을 직접 고객에게 제공하고 그 결과를 눈으로 확인하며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서 어르신들께서 단순히 수동적인 참여자가 아니라 사회 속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다고 자긍심을 갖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네. 또한 어르신들이 이를 통해서 새로운 기술을 익히거나 젊은 세대와 협업하면서 세대 간 소통도 이루어지는데요. 이러한 경험들은 어르신들에게 신선한 자극이 되고 일에 대한 만족감과 성취감을 더욱 높여주는 요소가 됩니다. 이 모든 점에서 일은 어르신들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다주는 소중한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세대 간의 협력도 활발하지만 또 지역에 있는 기업들과의 연대도 또 탄탄하다고 들었습니다. 몇 가지 협업 사례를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희 미추홀 노인인력개발센터는 지역 기업들과의 연대를 통해서 어르신들께 더욱 다양하고 또 안정적인 일자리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몇 가지 대표적인 협업 사례를 말씀드리자면 우선 인천교통공사와의 협력이 있습니다. 이 협력 관계를 통해서 어르신들이 버스 정류장 가꾸미와 승강기 안전관리원으로 활동하시면서 환경 개선이라든지 승강기 안전사고 예방에 기여하고 지역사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계십니다.
네.
네. 또한 국민건강보험공단 남부지사와의 협력을 통해서 어르신들이 요양 관련 업무나 건강보험 관련 업무를 지원하고 또 사전연명 상담 사업까지 확대하여서 더 많은 어르신들이 실질적인 복지 업무에 기여할 수 있게 됐습니다.
네.
네. 최근에는 인천 주한 로타리 클럽과도 협력을 통해서 시니어 카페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로타리 클럽으로부터 5만 불을 지원받을 예정인데요. 어르신들이 바리스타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게 됐습니다. 이러한 기업들과 협력은 어르신들께 실질적인 일자리와 성취감을 제공하는 동시에 지역사회와 기업들이 함께 상생하는 좋은 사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예전에 저도 노인분들이 이렇게 자립할 수 있게 1년 동안 이렇게 후원을 한 적이 있어요. 네, 그때 나중에 시니어분들이 직접 그 후원금을 가지고 활동하는 모습을 보니까 굉장히 또 뿌듯했던 기억이 또 이렇게 나네요.
음,
네. 네, 우리 한국도 2026년에는 초고령화 사회에 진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
시니어 인력 개발이 특별히 중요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네, 고령사회에서 시니어 인력 개발이 중요한 이유는 여러 가지 측면에서 큰 가치를 갖기 때문입니다. 우선 시니어분들이 오랜 기간 쌓아온 경험과 그리고 전문 지식은 사회에 매우 중요한 자산입니다. 이분들의 지식이 젊은 세대에 전수되면 세대 간의 협력과 소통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이를 통해서 사회 전체가 함께 성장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경제적 자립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시니어분들이 일자리를 통해서 경제적 자립을 이루면 고령화로 인한 사회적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동시에 복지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어서 사회 시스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마지막으로 시니어 인력 개발은 세대 간 통합을 촉진하고 서로에 대한 이해를 넓히는 데에 기여합니다. 청년 세대와 시니어 세대가 함께 일하면서 서로 배우고 소통하는 것은 사회적 연대와 포용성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네.
네, 이러한 시니어 인력 개발은 고령화 사회에서 필수적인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다면 시니어들을 위한 취업 기회를 제공할 때 겪는 그런 어려움이나 또 해결해야 할 숙제가 있을 텐데 무엇이 있을까요?
네, 시니어분들께 취업 기회를 제공할 때 겪는 어려움 중 하나는 적합한 일자리 발굴입니다. 어르신들은 그 신체적 조건이나 건강 상태가 다양하기 때문에 개개인의 역량과 적성에 맞는 다양한 일자리 옵션을 제공해야 합니다. 네, 이를 위해서 저희는 끊임없이 새로운 일자리 모델을 발굴하고 또 맞춤형 교육을 도입하고 있지만 늘 변화하는 사회적 요구와 일자리 수요에 맞추는 것이 쉽지 않은 부분입니다.
네.
또 다른 과제는 디지털 격차를 해소하는 것입니다. 최근에는 디지털 기술이 필수가 되는 일자리가 많아지면서 어르신들께서 이를 부담스럽게 느끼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네, 이에 따라서 디지털 교육을 강화하고 어르신들이 새로운 기술을 쉽게 익히도록 돕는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있지만 꾸준한 훈련과 적응이 필요해서 여전히 해결해야 할 과제 중 하나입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사회적인 개선도, 인식 개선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시니어분들이 고령에도 불구하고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고 계시다는 점을 널리 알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네, 안정적인 취업 기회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기업과 사회의 인식 변화를 위한 노력도 병행하고 있고요. 이러한 도전 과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는 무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네, 노인 일자리 경쟁률이 갈수록 치열해지고 있다고 하던데요. 2025년에는 어떤 방안을 마련하고 계신지도 궁금합니다.
치열해지는 노인 일자리 경쟁률을 해결하기 위해서 몇 가지 방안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네, 첫째로 새로운 일자리 발굴과 다양한 영역으로의 일자리 확대가 중요합니다. 네, 기존 일자리뿐만 아니라 환경, 건강, 교육 분야 등 어르신들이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영역에서의 일자리를 계속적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둘째로는 사회적 기업이나 민간 기업과의 협력을 확대하여 더 많은 일자리 창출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가치 실현에 관심이 있는 지역 기업들과의 협력을 통해서 어르신들에게 실질적인 역할을 부여하는 새로운 직무를 창출하고 어르신들이 기업과 지역사회에서 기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내년에는 2025년에는 어떤 새로운 일자리가 생길지, 또 채용 인원은 얼마나 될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2025년 노인 일자리 사업 어떤 계획을 또 세우고 계신가요?
아직 예산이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2025년도에도 채용 인원은 올해와 비슷한 수준인 4,500명 정도로 예상이 되어집니다.
네.
네, 내년에는 카페를 신규로 오픈할 예정이고 또 급식 도우미 사업이 공익형에서 시장형 사업으로 변경되어서 60대 초반의 여자 어르신들이 많이 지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60대 여자 어르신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시니어분들이 센터에서 제공하는 프로그램에 접근하는데 어려움이 있지는 않을까 궁금합니다.
건강하시고 일할 의욕과 능력이 있는 분들에게는 얼마든지 기회가 있습니다.
네.
네, 기본적으로 일자리에 참여하시려면 본인이 직접 신분증과 주민등록 등본을 챙겨서 센터에 방문을 해주셔도 되고요. 기초연금을 수급하시는 분들은 공익형 일자리에 참여 가능하시고 일부 일자리들은 또 면접을 통해서 또 선발되기도 하고, 네, 센터에 전화 주시면 저희 직원들이 네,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릴 겁니다.
네.
네, 그리고 2025년도 일자리 신청은 저희가 11월 말에서 12월 초에 접수받을 예정입니다. 꼭 기억해 두셨다가 네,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하고 싶은 모든 분들이 기쁘게 일할 수 있도록 일자리를 많이 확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노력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미추홀 노인인력개발센터가 나아가야 할 방향이나 계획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미추홀 노인인력개발센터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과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고령화 사회 속에서 어르신들이 지속적으로 사회에 기여하며 활기찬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리의 최우선 목표입니다. 네, 우선 어르신 맞춤형 일자리 확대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건강, 적성, 관심사를 반영한 맞춤형 일자리를 발굴해서 지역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예를 들면 환경 보호를 위한 폐건전지 수거 활동이나 스마트 기억 이음과 같은 특화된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르신들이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기회를 더욱 늘려가고자 합니다. 또한 민간 협력 관계를 강화해서 어르신들에게 더 많은 일자리와 역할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인천교통공사, 국민건강보험공단, 청운대학교, 그리고 로타리클럽과의 협업처럼 지역사회와 기업, 공공기관이 협력해서 더 양질의 일자리와 사회활동을 지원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네, 이를 통해서 어르신들이 다양한 역할을 맡고 지역사회 발전의 중요한 일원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네, 디지털 정보화 교육 역시 중요한 계획 중 하나입니다. 어르신들이 디지털 교육 기술을 자유롭게 활용하고 새로운 기술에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체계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마련해서 지원할 예정입니다. 네, 이를 통해서 디지털 쇼호스트와 같은 현대적인 일자리에 진출할 수 있도록 돕고 변화하는 사회 속에서 어르신들이 폭넓은 선택을 가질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저희 센터를 아끼고 응원해 주시는 지역사회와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미추홀 노인인력개발센터는 지역사회와 어르신들이 함께 성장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함께 만들어가는 든든한 동반자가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센터의 행보를 지켜봐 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는 동안 배우고 나누며 성장한다는 말처럼 시니어의 진정한 힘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미추홀 노인인력개발센터. 네, 앞으로의 행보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NIB 초대석에서는 미추홀 노인인력개발센터 김태화 센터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소중한 시간 내어주신 센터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네, 건강하세요. 네, NIB 초대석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